혹시 아시나요? 요즘 아이들의 야외 활동이 줄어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발 시림이라는 사실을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눈, 비 오는 날에도 바깥 세상을 탐험하고 싶어 하죠. 부모님들의 고민은 깊어집니다. 추운 겨울, 아이들의 발을 따뜻하고 안전하게 지켜주면서도 활동성은 그대로 유지시켜줄 신발이 과연 있을까요? 여기 이 모든 부모님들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놀라운 기술의 아동화가 등장했습니다. 아직도 아이의 발이 꽁꽁 얼어붙을까 걱정하세요? 빈틈없는 전체 보아털 안감이 아이들의 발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갑자기 내리는 눈이나 비에도 걱정 없어요. 생활방수 코팅이 아이들의 발을 항상 쾌적하게 유지해주거든요. 활동량 많은 아이들, 미끄러운 바닥에 넘어질까 노심초사하셨죠? 페이퍼플레인키즈는 강력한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을 약속합니다. 이제 아이들은 날씨와 상관없이 어디든 뛰어다니며 자신만의 모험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더 이상 아이의 안전과 건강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바로 이것이 페이퍼플레인키즈가 선사하는 가치입니다. 수년간 오직 신발만을 연구해온 페이퍼플레인키즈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에요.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그리고 온 가족의 행복한 겨울을 위해 이보다 더 완벽한 아동화는 없을 거예요. 더 이상 망설일 필요 없겠죠? 우리 아이에게 올겨울 최고의 선물을 안겨주세요. 지금 바로 영상 하단의 쿠팡 링크를 클릭해서 페이퍼플레인키즈 아동용 패딩 운동화를 만나보세요.